야, 오늘은 예,
어차피 뭐 설치고 올라가야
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예,
몇 시까지?
회 먹으러 왔습니다.
일단 숭어 숭어 먹을 거잖아요.
자,
숭어 한 마리만 잡으면 못 끼고.
음.
숭어도 진짜 좋네.
우, 우, 여기 있네 빨간 고기. <laughs>
그 다음에
이만한 사이즈는 잡아야 되는 거 아이가?
어?
보통 이만한 사이즈는 잡아야 되는 거 아이가?
통영 가면 이런 거 한 번씩 잡지. 재수 좋으면. 돌도다리네. 아, 그건 강도다리네.
강도다리다.
응. 이 시가리, 이 시가리야 이거.
이 시간이 말, 말고 이 시간이 뼈 채로 뼈 없는 걸로.
어. 아, 근데 무섭게 생겼다 좀.
뭐가 맛있어요?
맞네. 뭐 간, 간재미도 있고.
가자미도 있고 방어, 방어도 있고.
뭐 물래?
어?
야, 아무거나.
얼마 얼마씩해요?
무슨 고기?
숭어 좀 먹을 거잖아.
이만 원, 밀치는 이만 원.
밀치? 응. 밀치 한 마리 잡고
그러니까 밀치 이만 원이면 와
이만 원.
비싸.
밀치랑 또, 또 뭐가 맛있어요?
뼈 있는 거 파이가, 뼈 있는 거, 뼈 있는 거는 파이지.
예? 뼈 있는 거 별로.
안 그러면 돌도도 방어.
이 방어, 방어, 이 방어, 방어는 얼만데요?
이거 한 마리 해줘, 그러면.
한 마리 얼만데요?
안 팔아볼까?
방어 물래? 방어 먹고 싶으면 방어 물어. 응. 이 정도도 뭐 먹으면 되지.
물 튄다.
요새는 만 원짜리가 방어는 좀 있으면 파이라.
지금까지는 괜찮아요?
아, 근데 좀 큰데?
방어? 응? 뭐 달아보면 되지.
묵겠나 우리?
몇 사람이라고?
네 명.
너희
네 명. 큰데?
몇 사람이?
그냥 방 빼고 딴 거 먹을까 형님?
얼마? 이거만 먹으면 얼마, 싸게 해주면 먹고.
이 킬로 오백.
얼만데요?
이거 원래 키로 삼만 원, 삼만 원 빼고 육만 원, 칠만 원.
칠만 원. 이거 소리 먹자.
어, 이거 먹는 게 낫다.
이거 먹자.
드실래요?
어. 떨어지겠다!
밀치?
밀치.
아, 숭어랍니다. 숭어. 맞죠, 숭어. 이 집, 이 집 특별식 초장이랑 된장.
의미만 전달이 됐습니다.
대방어 나왔으면 대방어. 우후, 색감 좋다.
아니, 중방어.
중대방어.
중방어, 중방어.
대방어를 해라 그냥. 대방어를 하는 거다.
김치형이 이랬다.
옆에
원래 원래 방송은 다 주작이다.
짠.
빨리 형 먼저 드십시오.
한 잔 뜨십시오, 형님.
이모.
우린 우린 잡아 묻지. 음. 우리는 그 유명한 완도산.
칼, 칼광.
어.